Pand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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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nda. I got broads in Atlanta. Just to me in the family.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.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.
그, 이게 뭐지? 뭔진 몰라도 불안한, 불안한데? 안 된다고? 아니, 뭔 노래길래 안 된다고.
Ready, go!
뭐야? 아, 뭔가 싫다. 오! 어! 아, 씨, 깜짝아. 아, 저 구간 뭐야? 아니, 별이 너무 오목조목 붙어 있는데? 아, 이거 에바잖아. 아, 아니, 왜 이런 걸 시키세요? 아, 아니, 왜 이런 걸 시키냐고. 진짜 너무하네, 진짜로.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같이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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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아, 채, 안 돼. 안 돼. 아, 아니, 너무 오목조목 붙어 있잖아, 이거. 어? 이게 살짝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너무 딱 붙어 있다니까? 아, 나 이런 거에 약하다고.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딱 붙으면은 힘들어. 와, 진짜. 혼자만 신나게 달리시네. 아, 아, 아. 아니, 너무 오목조목 박혀있다니까, 이거. 아, 정말. 마음이 아프네, 진짜. 아니, 너무 따닥따닥 붙어있잖아.